라스트 마무리. 제 메모리는 퇴근하 다 먹습니다. 그리고 작업 속도가 정말 빨라요. 라면서 별 4개. 자, 보러 오신 여러분들. 유하. 자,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여대입니다. 유플레이스 다양한 컴퓨터 수리, 제작 의뢰를 받고 컴퓨터 수리 제작하는 한 컴퓨터 기사의 이야기 PC 빌딩 시뮬레이터 플레이 시리즈입니다.
아까 뭐 뚱이? 뚱이 형님의 분홍색? 장난해?
<laughs> 일단 이상한 걸 눌렀다고 하니까 바이러스가. 자, 우리 이번 시간 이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play the game. 자, PC 빌딩 시뮬레이터로 왔습니다. 자, 우리 또 어떤 의뢰를 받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은 <clears throat> PC 제작 비롯해가지고 몇 대가 올라와 있는데 컴퓨터 관련 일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 뭔가 고장난 것 같아요. 무엇이 문제인지 진단할 수 있나요? 에까지 다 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는 예쁘고 반짝거리는 새 부품이 좋습니다. 환풍기가 막혀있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요? 연락 기다리겠습니다. 이건 수락. 안녕하십니까. 뭔가 제대로 부러뜨린 듯한 느낌이 들어요.
아, 시장.
어떤 게 말썽을 일으키는지 한눈에 봐서는 알 수가 없네요.
아, 이런.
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거예요.
수요일날 비 온대. 아, 싫어.
<laughs> 수요일날. 만약 가능하다면 브레이드 보라색 케이블.
어림도 없다.
안녕하세요. 새 컴퓨터가 필요한데 추천받고 연락드립니다. 마인크래프트. 어?
아니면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왜 나와, 거기서?
안녕하세요. 혹시 작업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? 수리 부탁드려요. 뭐가 문제인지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 혹시 뭐가 문제인지 아시겠나요? 전까지 끝내주세요. 저는 새 제품만 원해요. 한 번도 청소한 적 없는데 괜찮은가요? 컴퓨터 다루시는 거 맞나요? 컴퓨터 한번 주실 수 있나요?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봐주실 수 있나요? 저는 팀그룹 광팬이에요. 환풍기가 막힌 것 같은데 괜찮은가요? 이것도 자, 일단은 이제 첫 번째 세트를 다 받아봤는데 일단 마인크래프트가 나왔는데 <laughs> 자, 일단은 이제 이걸 먼저 맞추고 한번 가볼게요. 자, 그럼 이거부터 한번 가봅시다. 아, 근데 배틀그라운드에 이어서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. 뭐 뜬금없지만 마인크래프트.
뿅? 제 PC에 무슨 문제 있었는지 확실히 아시는 듯하군요. 그리고 기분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. 자, 메인보드 나왔어요. 같은 걸로 새로 해가지고. 그럼 이거 아예 다 빼야 되나? PC 어떻게 할지 전혀 감이 안 잡혔는데 잘 고쳐졌습니다. 그리고 좋은 부품도 사용하셨더라고요. MSI 대박! 이제 한 세트 남은 거 두 개 더 있죠? 그것도 한번 처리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것도 파워 서플 문제인가? 가게에서 제 PC를 상 진단해주고 소리해줬습니다. 그리고 부품을 다 새로 교체해주셨어요. 최고! 감사! 자, 일단 청소 한번 해주고 봅시다. 자, 첫 세트 끝! 급해요. 안녕하세요. 스코티비예요. 급한 부탁이 있었어요. 제가 옛날부터 알던 여자애가 놀러온대요. 걔도 게임을 좋아하고 방송하는데 팔로워가 8,000명이래요.
뭐라고?
완전 멋진 애죠? 어쨌든 같이 방송을 하려는데 남는 장비가 없어요. 전에 스팀용으로 만들어주신 걸 업그레이드해서 배틀그라운드랑 리그 오브 레전드를 4K로 돌려줄 수 있게 해주실래요? 4일 후에 올 거라서 빨리 완성해야 돼요. 아니면 제가 찌질인걸요. <laughs> 배틀그라운드 플레이 가능 4K 권장사양? 그럼 4K라고? 안녕하세요. 수리 작업이 좀 필요합니다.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어요. 내일까지 끝내실 수 있나요? 이 가게에서 중고품을 사용한 적 있다고 들었어요. 안 그러셨으면 좋겠네요. 저는 암두광 팬이에요. 수리 부탁드립니다. 컴퓨터가 작동하면 좋겠어요. 만약 가능하다면 플라스틱 파란색 케이블 설치하시면 좋겠어요. 작업을 빨리 끝내주셔야 해서요. 공랭 쿨러? 메인보드 교체? 자, 일단은 6세트 한번 받아보고 또 이번 시간 한번 더 맞춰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봅시다.
오케이. 별 5개. 자, 여기는 암드 간편이 하는데 CPU랑 램 나왔어요. 제 메모리는 퇴근하 다 먹었습니다. 그리고 작업 속도가 정말 빨라요. 라면서 별 4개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번 PC 빌딩 시뮬레이터는 여기까지. 자, 그러면은 우리 다음 시간 또 어떤 수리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또 지켜보도록 하죠. 자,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유바.